안녕하십니까. 화평방송 뉴스라인입니다. 사단법인 경기도 장애인복지회 광명지부는 11월 3일 오후 2시 경기도 광명시 광명극장에서 제4회 너랑 나랑 우리랑 어울림 축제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단법인 경기도 장애인복지회 광명지부 김봉철 회장은 우리는 함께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제4회 너랑 나랑 우리랑 어울림 축제를 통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구별하지 않는 화합의 정신을 실천하고 함께 어우러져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면서 특히 음악을 좋아하는 장애인들에게 삶의 활력을 주기 위해 광명시 지부 광명시 장애인 합창단을 만들었는데 올해 9월에 있었던 제20회 경기도 시군 대항 장애인 합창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기념으로 이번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다라면서
격려해 주신 우리 성공회도 최선조 위원장님을 비롯하여, 그러나 이제 여기서 우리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종영 우리 지휘자님께서 그동안 이제 대전의 울금, 솔직히 너무 힘들었던 건 그 울음도 좀 대답을 했습니다. 그거는
행위를 가지만 수의 천리를 가지만 덕의 향기는 만리를 뻗어나온답니다.
김봉철 지회장은 이번 행사도 지원을 받지 못해서 어렵게 만든 자리라면서 눈물을 머금으며 잠시
없으면서도 남을 도와주려면.
그래서 지금 몇 년, 4년인가 4년 동안 우리 아까 김재란 관장님이 저희를 주시면 너무나 또한 우리가 장애인, 비장애인의 같이 자리를 뜻깊은 자리라고 생각했지만 앞으로 널리 알리고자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말문을 닫고 다시 말을 이어가면서 장애인 합창단을 위해 지휘와 반주로 수고해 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라면서 경기도 장애인 복지회 광명지부 김봉철 지부장은 이 자리를 빌려 광명시에서 장애인 복지회 광명지부에 좀 더 적극적으로 도움과 지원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사단법인 경기도 장애인 복지회 광명지부 김봉철 지부장이 주최한 이번 행사에 각계각층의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어울림 축제는 광명시 지역 장애인과 광명시청, 광명시 지구, 지구역, 갑, 을, 국회의원, 시의회 의원, 경기도 도의원, 한사회종합복지관 관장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김봉철 지부장의 개회사를 선언하고 근본 행사는 광명시 장애인 합창단이 제20회 시군 대항 장애인 합창단에서 금상을 수상한 기념으로 뜻깊은 자리를 마련했다면서 바쁘신 가운데도 이 자리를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면서 다시 한번 경기도 시의회 의원, 경기도 도의원 여러분들께 경기도 장애인 복지회 장애인들을 힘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야, 이건 진짜 행운의 자, 그리고 우리 저 스텝 엄청 잘해주세요. 그거 직접 주세요.
이날 행사는 1부, 2부, 3부로 나누어 진행하였고 1부 행사는 자체 축하 공연으로 광명시 장애인 합창단의 제20회 경기도 시군항 장애인 합창대에서 금상을 수상한 작품으로 아름다운 나라와 CM송 메들리 두 곡을 불러 힘찬 박수를 받았습니다.
CM송 멜로디입니다. 여러분들이 귀에 익숙하죠? 갑자기 오락실 먹고 싶고.
이어서 광명시 장애인 합창단의 반주자로 그리고 경희대학교에 출강하시며 용산 구립 반주자, 광명 성악연구회 음악 코치로 활동하시는 피아니스트 정효섭 반주자가 쇼팽의 녹턴 작품번호 27 람바2 마치 피아노로 노래하듯 감미롭고 서정적인 멜로디로 청중들의 뜨거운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이어서 광명시 장애인 합창단의 지휘자 및 경희대학교 교육대학원 주임교수이자 성악가로 왕성하게 활동하는 테너 이종융 성악가가 못 잊어와 뮤지컬 프로이비타 금지된 음악 에스 카스탈돈 곡으로 광명극장을 웅장한 성악의 장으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2부 행사는 그동안 지역사회 발전과 장애인 복지 문화 발전에 기여한 분들을 위한 표창장 수여와 감사패 전달식이 있었고 광명시 국회의원, 시의원, 도의원 등
펼쳐졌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하나, 둘, 웃으세요. 장애인 합창단 다음 대회는 작년 대회를
굉장히 많이 왔다 가셨는데요.
정계 인사들의 축하와 격려사가 있었습니다. 3부 행사는 전 KBS 탤런트였던 박시영 광명시 홍보대사가 사회를 맡아 진행하고 연예인 공연팀이 출연하여 트로트와 감성 어린 곡들로 관중들과 호흡을 맞추어 하나가 되는 모습으로 모든 행사를 마쳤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그래요? 예. 그래, 이번 색소폰 부를 때 구력될까 어떨까?
지금까지 화평방송국장 김경옥 기자였습니다.